될 것 같아요. 지난 주말 깜짝 놀랐는데 김건희 여사가 13시간 동안 검찰에서 조사를 받았다.
네. 네.
그런데 아무도 몰랐습니다. 심지어 검찰총장도 몰랐습니다.
예, 예. 네.
10시간 이후에 이창수 중앙지검장이 전화해서 그때 알았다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그 전화 받고 격노했다.
네.
여기까지 보도가 나와 있습니다.
예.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검찰총장도 모르는 영부인 조사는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청사내가 아니라 외곽 아닙니까? 제3지대.
네네네. 예.
조사를 한 게 아니라 오히려 김건희 여사한테 면담하러 <laughs> 조사 받으러 간 거 아닐까?
예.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라는 어떤 힌트를 받으러 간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이례적이고 특혜이고, 야, 법 앞에 이런 또 성역도 있구나라고 하는 법조인으로서 저도 자괴감이 들 정도로 너무 이상한, 수사가 이루어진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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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원석 총장이 법 위에 한 사람만 있으면 그것은 민주공화국이 무너지는 것이다.
네.
이 얘기를 했다는 거거든요.
네. 네.
어제 이 보고를 받고.
네, 네.
그러니까 사실상 법 위에 김건희 여사가 있다. 이렇게 검찰총장도 보는 거 아닙니까?
근데 검찰총장도 책임이 있는 것이 지금 임기가 벌써 2년 다 돼가지 않습니까?
예.
김건희 여사 도이치 이 사건은 벌써 4년이 다 돼가고요. 그럼 2년 동안 서울중앙지검장이 그 검찰총장을 정례적으로 만난다고 합니다.
네, 네.
매주건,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이런 중요 사건은 보고가 올라간답니다.
매주.
이렇게 할 겁니다.
네.
저렇게 할 겁니다.
네.
근데 만약에 조사하지 마라고 했으면 직권남용이고요.
예.
검찰총장이 그랬으면 만약에 보고를 받았는데도 대답을 안 해서 묵히고 있었으면 그건 직무유기죠.
예. 네.
2년 동안 뭐 한 겁니까? 그거에 대한 업보를 지금 본인이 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패싱의 형태로.
예. 예.
뒤늦게 하려고 하다가 5월 13일 검사장 또 차장검사 인사로 그 수사팀들이 다 날아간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본인은 7초 침묵으로 항의 표시한 건가요?
예, 그냥. <laughs>
아무튼 허수아비 총장이라는 게 벌써 두 번에 걸쳐서 여실히 국민 앞에 드러났다고 보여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예. 이원석 총장이 지금 이 순간 최소한의 어떤 체면치레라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네. 사표 내야죠.
차라리 사표를 내라.
네, 사표 내야죠.
예, 예, 예,
예, 그게 뭡니까 도대체. 예, 총장이 맨날 이재명 대표에 대한 그렇게 가혹한 수사를 하면서도 방탄을 위한 검사 탄핵이다 이런 얘기만 했었고, 근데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안 한 적이 있습니까?
예, 예, 네, 맞습니다.
기소를 안 한 적이 있습니까?
예,
또 법원의 기소를 또 쪼개서 완전히 이재명 대표를 일주일에 4번 이상 법원에 출석하게 만드는 법원 감금 그런 걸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서 방탄이라고 하고 오히려 지금 실세인 김건희 여사는 2년 동안 조사조차도 못하고 있다가 지금 패싱당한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본인도 본인 한번 잘 돌아봐야 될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원죄는 사실상 초반부터 정확하게 검찰의 수사권을 통해서 엄정하게 수사하지 못한 그 지시를 못한 이원석 총장 책임이 훨씬 큰 거다.
예. 네.
이 업보를 지금 치르는 중인 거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 지금 예.
얼마나 그 모욕당하는 겁니까? 대통령실로부터.
아니, 본인이 굉장히 무시당했다고 이창수 지검장에게 엄청 화를 냈다는 예, 조선일보 오늘 헤드라인이 있던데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그 본인이 무시당한 것에만 격분할 것이 아니라 네, 이 상황 전체에 대해서 사실 검찰권 자체를 무력화시킨 조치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그 뭐 최초의 영부인 조사라고는 하지만 별도의 공간에서 이렇게 조사를 한다는 것은 사실 뭐 말씀해 주신 대로 그 이재명 대표를 포함해서 전직 대통령 뭐 다들 다 지검 가서 포토라인 앞에서 국민께 사과하고 그리고 조사받으러 들어가는 것을 그동안 모든 그 정치인들의 그 어떤 패턴으로 봤었는데 김건희 여사는 여기서 봐준 거 아닌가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완전히 봐준 거고, 그래서 특혜라고 저희가 말을 하는 거고, 그다음에 경호 보안상의 이유로 창성동에 있는 그 경호처 별관이라고 해서 저도 한번 거기 가봤는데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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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떤 장소를?
지금 대통령실 이전한 후에는 경호 인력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 아, 그래. 그러면 경호 때문에라 그랬는데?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럼 경호 때문이 아니네요.
언론 때문에 그랬겠죠. 언론 보도가 날까 봐.
<laughs> 예, 경호 때문이 아니라 언론 때문에 피한 거다.
예, 예. 그렇습니다.
시선 돌리기 한 거다.
네, 네. 예, 청와대가 대통령실이 청와대에 있을 때는 그 주위에 사실은 이제 총을 든 그 군인들도 경찰들도 있었고요.
예, 예. 어, 네네네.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안전하고 삼엄한 경호가 됐다면 지금은 용산으로 옮겨가니까 거기 뭐 관광객들만 청와대 왔다 갔다 하고 그쪽 별관 쪽 거기는 뭐 경호, 아니 또 경호처 사람들이 얼마나 다 유단자입니까?
예. 네. 네.
그 사람들 경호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예, 예. <laughs> 그러면 언론의 눈을 피해서 보안도 안 되는 보안시설이라고 주장하는 곳에 가서 사실상 경호처 건물에서 예, 예,
<laughs> 보안도 안 되고, 예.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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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려가서 지침을 받고 오거나 아니면 조사받고 너희들 어떻게 하고 있니?
예, 예.
하면서 여사께 예, 보고받거나 조사받고 왔다.
보고를 받은 거예요? 예, 예, 그렇게밖에는 해석이 안 되는 수준이다.
그렇습니다. 네.
예, 이런 말씀 좀 주셨는데, 그런데 검찰이요, 왜 지금 이 타이밍에 김건희 여사를 소환 조사했을까요? 여태까지 안 하다가.
저는 일단 1차적으로 드는 생각은 26일 날 안 나오려고 명분을 쌓기 위한 것 아니냐.
아, 예, 예.
지금 이제 김건희 여사도 송달이 다 됐거든요.
송달은 됐습니까?
송달을 됐습니다.
그때 그 대통령실 앞에서 팽개치지 않았습니까?
관저.
땅바닥에. 관저.
예, 그때는 김건희 여사가 해외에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대상은 김건희 여사는 그때는 없었고요.
아, 그러네요. 네네.
지금 이제 귀국했기 때문에 김건희 여사는 주거가 거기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한남동 관저.
한남동 관저.
예, 그래서 거기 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또 우리 국회 행정실 직원을 초입서부터 못 들어가게, 예, 막고 받지도 않고, 예, 그 짓을 또 했다는 것입니다.
예. 예. 와. 예. 진짜요. 예. 아, 지난번에 대통령실 앞에서 있었던 그 말도 안 되는 총국이 똑같이 빚어졌다는 건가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등기 송달을 시켰고요.
예.
송달은 됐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정당한 이유 없이 출석을 안 하면 또 불출석죄로 고발당하고 조사를 또 받아야 되거든요.
네. 예. 그렇죠.
그거는 그 3개월인가 2개월 안에 수사를 해서 그 결과를 내도록 예, 예, 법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내도록 강제하고 있어요, 법이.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그게 싫으니까 뭔가 근거를 대야 되는데, 그래서 나는 검찰에 가서 검찰로부터 조사 다 받았다.
조사.
더 할 말 없다.
네, 네. 네.
이런 근거를 대기 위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그 명품백 관련해서는 최재영 목사님이 다 조사를 받았고, 그다음에 그 행정관 3명 다 조사를 받았다라고, 예, 언론에 나왔고, 그럼 마지막은 사실은 이제 김건희 여사밖에 안 남았는데 받을 타이밍이 됐긴 했죠.
네. 예. 그렇죠. 네.
근데 사실은 이제 주는 사람 받는 사람을 대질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서로 말이 틀리면 대질을 해야 되는데 대질을 아마 안 할 거고 그냥 무혐의 정도로 결론을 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그렇죠. 대질신문. 예. 예. 무혐의. 예.
근데 이제 그 최재영 목사께서 어떤 인터뷰인가 한 거를 제가 들을 때 억울한 것은 그 목사님이 자기가 갖고 있던 카톡이라든가 녹취라든가 뭐 어떤 그걸 증거를 다 줬다는 거예요, 검찰에.
네.
근데 그 직후에 김건희 여사 측 변호인이 뭐 입장문도 내고, 그다음에 그 김건희 여사 조사도 받고, 그러니까 나는 검찰에 다 패를 보여줬는데 이 패가 그쪽에 흘러간 거 아니냐, 그런 좀 의구심을 갖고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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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 우리. 예. 예, 예.
그러니까 몇 개월 동안 얘기를 전혀 안 하고 있다가, 예, 그 목사님이 자기가 가진 동영상이라든가 카톡 자료를 다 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입장문을 발표한 거 보고, 아, 이 최 목사님이 가진 패가 이거구나, 더 이상 없구나, 예, 그걸 알고 나서 이제 대응을 한 것 같다.
네. 예. 한업. 아하. 예. 아.
그러니까 마치 그 뭐죠, 공수처, 예, 예, 네, 네,
공수처 이종호 씨 관련해서 그 김규현 변호사가 녹취록하고 그 10시간 조사받으면서 다 얘기를 하긴 나중에 보니까 이종호 변호인이었던 것처럼.
예, 예, 다 얘기한 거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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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많이 흘러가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지 않습니까?
예.
옛날에 수원지검에서 쌍방울 사건 수사할 때도 압수수색할 때 그 수사관이, 검찰 수사관이 그거를 쌍방울 측 변호사한테 다 갖다 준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으리라고는 생각할 수 없어서 저희는 그 점도 주목해서 증거 유출했으면 아주 아주 좀 그거는 심각하게 더 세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아, 증거까지 유출했으면 심각하게 봐야 된다.
예, 예, 예.
그런데요, 의원님, 26일 날 안 나올 명분이 됩니까? 검찰 조사는 검찰 조사고, 청문회는 전혀 다른 국회 트랙인 건데, 검찰 수사를 받았다고 해서 청문회 불출석 사유가 되나요?
네, 맞습니다. 저희도 예. 사유가 안 됩니다. 정당한 사유가 안 된다고 저희도 판단을 하는 거고요.
네.
그래서 분명히 나오시라.
네.
그리고 최재형 목사님, 그다음에 지금 이제 도이치 주가 조작 혹은 지금 삼부토건 주가 조작까지 확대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의혹이. 그러면 이종호 대표와도 대질이 필요하다.
예.
그렇기 때문에 나오셔야 된다라고 예, 저희도 주장하고 있고 뭔가 액션을 취해야 되지 않는가 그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만약에 불출석 사유서 내고 안 나온다면, 근데 이거는 국정조사가 아니기 때문에 동행명령장 발부가 가능한가요?
네. 네. 동행명령장 발부는 안 되고요.
예.
저희가 국정조사로 더 빠르게 진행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네.
국정조사로 가서 동행명령장 예, 잡으러 다녀야죠.
예. 네. <laughs> 그러면 지금 지난주, 이번 주 이제 두 번에 걸쳐서 청문회를 하고 그 다음 트랙은 이제 국정조사로, 예, 청원 소위로?
네. 청원 소위로, 예, 법사위 자체는 청원 소위로 보내는 거고요.
예. 소위로 가고. 네.
국정조사는 이제 원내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원내에서 이것을 잘 알고 있는 국회의원들을 좀 이렇게 모아서 아마 시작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국정조사 여야가 합의해야만 할 수 있나요?
합의를 해야 되는데 의장님이 동의를 하면 하게 될 것 같고요.
네.
그거는 이제 원내에서 이제 하는 차원이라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시기라든가 그것은 제가 깊게 생각해 보지는 않았습니다.
아, 네. 예. 예. 아,
다만 자꾸 대통령실에서 김건희 여사 측이 이렇게 국민 앞에 진실을 말하는 것을 피한다면 국정조사의 시기라든가 강도는 더 빨라지고 세질 것이다 라는 예상 또 경고는 하고 싶습니다.
네. 예. 일단 청문회라도 출석을 한다면 그러면 뭐 얘기를 좀 들어볼 수 있겠지만 만약에 이번 청문회도 불출석하고 도무지 납득할 수 없는 수준의 내용이라고 한다면 곧바로 민주당 차원에서의 국정조사를 예, 더 빠르게 더 세게 이거는 야권이 다 요구하는 바이기 때문에 국회 차원의 국정조사가 곧 시작될 수밖에 없는 것이다.
네. 더 빠르게, 예, 더 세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네. 예. 그리고 김건희 여사도 한동훈 장관께 그랬다면서요.
네.
국민께 사과하고 싶다.
그러니까요.
<laughs> 의견 달라.
문자. <laughs> 아니, 문자를 그렇게 보내가지고 사과하고 싶다고.
아니 그러면 예, 사과할 수 있는 기회를 국회에서 마련해 주지 않았습니까?
네, 네.
거기서 말씀하시라.
예, 예.
예, 그래야 진정성이 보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뭐 사과하고 싶다라고 했는데 그거를 익십했다라고 해서 오히려 한동훈 후보를 공격하는 예, 그 포인트로만 삼고 있는데 근데 귀국해서도 지금 이 순간까지
공격하고 있죠. 네. 네, 네.
사과는 없는 거잖아요.
상관없습니다.
예.
네.
일체 사과도 없고 뭐 검찰 조사.
예, 오히려 검사들을 불러다가 예, 조사를 <laughs> 시키고 있으니 이게 뭐 나라 꼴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정말.
예. <laughs> 참 이게 그러니까요. 네.